네, 윤수미입니다. <laughs> 네, 이내진님의 뷰티살롱 이어받아서 그 이십오 센티미터 라이드에서 조금 하나 아쉬운 점 하나만 좀 팁 드릴게요. 거기에서 진짜 전신이 쓰일 수 있는 운동이지만 딱 하나, 지금 저도 미팅 하면서 저도 팔자 좋게 앉아서 <laughs> 미팅을 참석을 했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실 거예요. 지금 제가 이렇게 톤을 살짝 높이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일어나셨는데요. <laughs> 네, 일어나셔서 어, 지금 뭐 오 분만 조금 일어나셔서 어렵지 않은 운동 같이 하도록 할게요. 일어나 주셔요. <laughs> 네, 일어나 주시고 제가 그 이십오 센티미터 라이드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아, 뭐 전신이 쓰이고 다리가 어, 튼튼해지고 좋지만 우리 마지막 진짜 엉덩이 근육 <laughs> 엉덩이 근육 좀 살려줘서 다리 길이 좀 한 이 센티미터 더 길어 보이는 그런 운동. <laughs> 네, 그래서 진짜 서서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그래서 어, 저희가 필라테스 운동에서는 필라테스 스탠스라고도 표현하는 V 포지션이거든요. 그래서 작은 V, 발바닥이 발 뒤꿈치끼리는 맞닿았지만 여기 앞꿈치 쪽에는 한 네 손가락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작은 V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예, 작은 V를 만들어 주시면서 양손 살짝 힙을 예, 얹어 주시고요. 천천히 뒤꿈치를 꼭 맞닿은 상태로 그러면서 뒤꿈치를 높게 들어 올려 볼게요. 네, 뒤꿈치가 많이들 떨어질 거예요. 뒤꿈치를 맞닿은 상태에서 꼭 들어 올리는 거예요. 이때 많이들 뒤꿈치만 들어 올리는데 어깨 같이 올라가요. 어깨 내리시고. <laughs> 네. 네. 그래서 천천히 다시 뒤꿈치 내려놓고. 그래서 저희 바지 지퍼가 여기 아래 복부에서 이렇게 올리잖아요. 음. 여기 바지 지퍼가 이 짧은 지퍼가 아니라 아예 발 뒤꿈치에서부터 지퍼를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발 뒤꿈치, 안쪽 허벅지, 그리고 아래 복부 또 끌어올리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중심 잡을 수 있는 게 이제 저희 엉덩이 크시잖아요. <laughs> 그 엉덩이 꽉 조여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발 뒤꿈치 꽉 맞닿은 상태로 V up 올라올게요. 올라오셔서 십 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직 안 내려갔어요. 올라오셨는데 많이들 이제 어깨 힘 빼라니까 어깨는 뺐는데 가슴 벌러덩. 음, 가슴 살짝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필라테스에서 호흡은 횡격막 호흡이라고 하는데요. 저희 이제 장기를 보호하고 있는 게 횡격막이잖아요. 이 횡격막, 가슴 아래 살짝 터치하시면 이 횡격막, 어, 횡격막이 아니구나. 어, 횡격막은 저희가 만질 수는 없지만 갈비뼈가 만질 수 있어요. 갈비뼈. 갈비뼈를 살짝 터치하셔서 마시는 숨에는 이 갈비뼈가 양옆으로 팽창이 돼요. 내쉴 때에는 그 갈비뼈가 싹 이렇게 호흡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자세를 더 곧게 세울 수가 있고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호흡을 하시면서 가는 거예요. 천천히 내려놓고. 네, 한번 다시 가볼게요. 발 뒤꿈치 꽉 맞닿고 뒤꿈치 heel up 올라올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엉덩이 힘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닿지 않고 올라오실게요. Heel up. 네, 이번에는 내려가는데 세 카운트로 내려갈 거예요. Lower, lower, lower and lift 올라오시는 거예요. 다시 lower, lower, lower and lift. 한 번 더 갈게요. Lower, lower, lower and lift. 올라오셨어요. 자, 이번에 한 호흡에 내려가셨다가 뒤꿈치가 닿지 않아요. 그리고는 up and up and up으로 올라오시는 거예요. 좀 더 키 커지게. 다시 down and up and up and up. 더 키 커지시고 down, last, up and up and up 올라오셨다가 천천히 내려놓을게요. 그래서 서서는 이게 기본 자세예요. 이 기본 자세가 어떤 운동을 하실 때, 저희가 누워서 하실 때, 엎드려서 하실 때, 옆으로 누워서 하실 때, 어, 무릎 꿇고 하실 때, 이 뒤꿈치부터가 조여지게 되면은 이 엉덩이 힘, 예, 유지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서서도 가볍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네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